안녕하십니까. 수요일 아침 여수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여수 생활형 숙박시설의 용도 변경을 놓고 지역사회 내 찬반 논란이 확산하고 있는 가운데 여수시가 고심 끝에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주민들이 조례 개정을 발의하면 시도 지역 정서가 공감하는 범위 안에서 협력할 수 있다는 건데 정작 생숙 거주민들의 반응은 싸늘합니다. 김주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여수시 웅천지구 내 한 생활형 숙박시설입니다. 이 생활형 숙박시설에서 거주하고 있는 입주민들은 여수시의 오피스텔로의 용도 변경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역 내에서는 핀셋 특혜라며 반대 여론이 거센 상황. 여수 도심 지역 내 주차난이 갈수록 악화하는 상황 속에서 주차장 조례를 완화하는 것은 행정의 신뢰성과 일관성, 형평성에 맞지 않다는 주장입니다. 고심 끝에 여수시가 새로운 방안을 내놨습니다. 시는 일단 부설 주차장 설치 기준과 거리 규정 등을 완화하는 주차장 조례 개정에 대해 원칙적으로 불가하다는 입장입니다. 그러면서도 주민 발의로 조례 개정을 시도할 경우 지역 정서가 공감하는 범위 안에서 협조도 가능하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저희들 안과 또 주민들이 말씀한 안들이 추후에도 협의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면, 그리고 저희들이 말씀한 대로 그 정도 수준에서 이루어진다면 적극적으로 저희들도 협력하겠다 이런 말씀이었습니다.
생숙시설 거주민들은 현재 여수시가 제시한 안에 대해 아직 구체적인 입장 정리를 하지 못한 채 수기 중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여수시의회 최정필 의원은 시가 제시한 안이 그동안 논의의 틀을 벗어나지 못한 제자리를 맴도는 평면적인 안이라고 평가절하고 있습니다.
5개월 여뿐이 안 남았는데 땅 부지 사서 타워를 세운다는 것은 현실적으로 지금 불가능한 대안을 지금 내놨기 때문에 주민들은 이제 법적 소송을 준비하는 걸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
시민사회단체는 여수시가 새롭게 제시한 안조차 수용하기 어렵다며 반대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형평성 문제를 들어서 우리도 해달라고 말했을 때 시에서는 어떤 입장을 취할 수 있을지 저는 그것도 의문이어서 여러 가지 문제들을 했을 때 이런 조례 완화는 추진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수 웅천 생활형 숙박시설 용도 변경을 두고 지역사회 내 뜨겁게 이어지고 있는 공방. 여수시가 새롭게 내놓은 방안까지 명쾌한 해법이 되긴 충분치 못한 것으로 평가되면서 이제는 정부 차원의 근본적인 해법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MBC 뉴스 김주희입니다.
여수시가 도내 최초로 친환경 수소버스의 운행에 들어갑니다. 여수시는 내일부터 전남도 내 최초로 쾌적하고 편리한 대중교통 이용을 위해 승차 정원 48명의 전용 휠체어 공간 2석이 포함된 친환경 수소버스의 운행에 들어갑니다. 시는 이번 수소버스 한 대 시범 운영 과정을 거쳐 올해 8대까지 수소버스의 운행을 늘릴 예정이며 전기버스의 운행도 추진해 나갈 방침입니다. 제철소가 인접한 광양 태금역에 철도 운송기지가 들어섭니다. 포스코플로우는 내년 6월까지 태금역 일대 약 2만 제곱미터 부지에 연간 200만 톤 규모의 철강 제품을 처리할 수 있는 운송기지를 건립한다고 밝혔습니다. 광양제철소에서 출하된 제품은 여러 창고에 보관을 하다가 태금역으로 옮겨야 했지만 운송기지가 조성되면 직배송한 뒤 국내 주요 거점으로 바로 이송할 수 있어 수송 물량 확대와 납기 단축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규제에 묶여 방치 상태였던 광양 국가산단 동호안 일대가 2차 전지와 수소 등 신성장 산업 중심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정부가 규제 완화를 약속하고 포스코가 대규모 투자 계획을 밝히면서 후속 절차에 속도가 붙고 있습니다. 유민동 기자입니다.
광양제철소 동쪽 바닷가에 자리한 동호안입니다. 마치 거대한 호수를 떠오르게 합니다. 지난 1989년부터 철강 관련 사업이 이뤄질 때만 동호안과 제철소 사이 바다를 메워 산업용지로 쓰고 있습니다. 현행 법령상 다른 사업은 할 수 없게 묶여있다 보니 활용 방안을 찾는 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사실상 방치됐던 이 땅이 2차 전지 소재, 수소 등 신성장 산업 중심지로 떠오를 전망입니다. 광양시와 포스코는 신산업을 위해 정부의 규제를 풀어달라 꾸준히 요청해왔습니다. 최근 한덕수 국무총리가 동호안을 직접 찾아 규제 완화를 약속하면서 투자 유치길이 열린 겁니다.
포스코가 새로운 도전을 하고 많은 또 고용을 창출하는 그러한 프로젝트에 정부로서도 최대한 포스코가 편안하게 이 일을 추진할 수 있도록.
포스코도 동호안을 중심으로 앞으로 10년간 4조 4천억 원 규모 투자 계획을 밝히며 화답했습니다. 특히 2차 전지 소재와 수소, 에너지 등 기존 전통 산업이 아닌 미래를 이끌어갈 전략 산업이 포함돼 기대감이 큽니다.
신산업과 관련된 전후방 연관 산업들이 또 활발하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리 지역의 일자리는 물론 소득이 크게 향상되는 그런 효과가 있을 것으로 저희들은 보고 있습니다.
오랜 빗장이 풀리자 후속 절차의 속도가 붙고 있습니다. 정부는 산업입지법 시행령을 고쳐 상반기 내 입법 예고할 계획으로 한 총리의 구체적 약속이 있었던 만큼 무난하게 국무회의를 통과할 것으로 보입니다. 전라남도와 광양시도 현재 동호안 개발계획 변경을 위한 행정협의에 들어갔으며 올해 안으로 변경 승인을 마칠 예정입니다.
MBC 뉴스 유민호입니다.
이주호 교육부 장관이 광주를 찾아 글로컬 대학 39고 사업을 두고 선도 무대를 만들어 지역대학의 생태계를 조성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장관은 전남대학교에서 지자체장들과 지역총장과 간담회를 갖고 글로컬 대학 사업이 대학 30곳만 집중 지원한다는 오해가 있는 것 같은데 이는 결코 아니라며 30개 대학의 선도 모델을 통해서 지역대학의 생태계를 조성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교육부는 지난달 대학 통폐합 등의 고강도 개혁을 약속한 지방대학에게 5년 동안 국고 1,000억 원을 지원하는 내용을 골자로 하는 글로컬 대학 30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순천시가 지역대학과의 산학관 협력 사업을 통해 지역 청년 10,000여 명의 일자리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순천시는 순천대와 순천 제1대, 전남대 여수캠퍼스 등 3개 대학과의 산학관 협력 사업으로 각각 데이터 청년 캠퍼스와 산학관 협력 선도 전문대학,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 등의 차별화된 교육과정 운영과 대학별 일자리 센터를 통해 지역 내 취업 지원의 거점 역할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순천시는 산학관 협력 사업이 인구 감소와 실업률 증가 등 지역 문제 해결을 위한 최적의 대안 중 하나라며 맞춤형 인재 양성이 일자리 창출로 이어지는 경제 선순환 구조를 강조했습니다. 내일부터 나흘간 여수에서는 거북선 축제가 열립니다. 축제 기간 적어도 30만 명 이상이 몰릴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지난해 12구 참사와 같은 다중 운집 행사 사고에 대비하기 위한 긴급 구조 훈련이 실제 축제가 열리는 현장에서 진행됐습니다. 김단비 기자의 보도입니다.
버스킹 공연이 한창인 여수 이순신 광장. 방화범의 등장으로 축제장이 한순간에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광장 곳곳에서 연기가 피어오르며 다수의 사상자가 발생하는 다급한 상황이 벌어집니다. 민간 소방대가 시민 대피를 주도하고 머지않아 현장에 도착한 소방대원들이 각종 장비를 동원해 진화 작업에 나섭니다. 이후 부상자를 병원으로 이송하고
조금만 기다리시면 안에 보건소 및 성가롤로 병원에서 진료 받으실 거예요.
화재를 안전하게 진압하는 것으로 긴급 구조 종합훈련은 종료됩니다. 이번 훈련에는 소방과 경찰 등 관계기관 200여 명이 참여해 비상 상황에 대비한 협조 체계를 점검했습니다. 지난해 12구 참사 이후 다중 운집 행사에 대비한 훈련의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오는 4일부터 7일까지 나흘간 여수에서는 전라남도 대표 축제인 거북선 축제를 앞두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이후 3년 만에 개최된 지난해 40만 명의 관람객이 찾은 만큼 이번에도 대규모 인파 밀집이 예상됩니다. 14개 관계기관이 축제 전 올해 처음으로 합동훈련을 진행한 것도 이 때문입니다.
미리 재난 현장을 파악을 해서 미리 극복하고 피해도 만약에 발생하더라도 최소화시키고.
이런 재난 대비 훈련을 통해서 재난 대응 능력을 강화하고 여수 시민과 여수를 찾는 관광객들이 안전하게 축제를 지킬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안전!
여수시는 안전한 축제를 위해 통제형 길놀이 구간을 장소가 넓은 여수 엑스포장으로 변경하고 곳곳에 안전요원을 배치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김담희입니다.
고흥군이 지역관광 홍보와 특산품 판촉을 위해 8가지 살거리와 9가지 먹거리, 10가지의 볼거리를 선정했습니다. 이 같은 선정은 지난해 10월부터 코로나19 이후 여행 트렌드를 반영한 관광객 주민 인지도 조사와 전문가의 자문, 관련 연구 용역 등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고흥군은 군청 홈페이지와 각종 시설물 등에 이번에 선정된 고흥 8품 9미 10경을 적극 홍보하고 별도의 판매 전략을 세워서 또 하나의 관광 콘텐츠로 육성한다는 계획입니다. 광주시가 운영하는 공유자전거 타랑께는 저조한 이용 실적으로 매년 살릴까 없앨까를 논란이 이어져 왔습니다. 광주시는 기후위기 대응 차원과 탄소 중립 실현과 함께 이 타랑께 활성화를 위해 서비스를 전면 개편하기로 했습니다. 보도에 김영창 기자입니다.
하루 이용료 1,000원만 내면 탈 수 있는 광주 공유자전거 타랑께입니다. 타랑께가 빼곡히 세워져 있지만 이용객은 보이지 않습니다. 헬멧에는 먼지가 수북히 쌓여 있어 관리도 엉망입니다. 자전거보다는 전동 킥보드 이용자가 늘어나고 있고 이용 구간은 상무지구와 동천, 광천동으로 한정적이어서 시민들로부터 외면을 받고 있습니다.
굳이 자전거가 아니어도 타고 다닐 게 너무 많다 보니까 굳이 다른 걸 많이 타고 다니고 카카오바이크나 이런 걸 좀 더 많이 이용을 하지 타랑께를 그냥 사용해야 할 이유 자체가 없는 것 같아요.
타랑께 하루 이용 횟수는 70건으로 전체 350대 중 280대가 운영되지 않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용 조조로 광주시의회는 지난해 타랑께 운영비 예산 1억 7천여만 원을 삭감했고 이에 따라 광주시는 올해 6월 폐지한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하지만 광주시의회가 다시 한번 타랑께에 기회를 주기로 했습니다. 기후위기 시대의 공유자전거 운영 자체는 방향성이 맞다며 운영 방법 개선을 통해 이용객 수를 늘려보는 쪽으로 방향을 튼 겁니다.
탄소 중립 등 시대적 위기에 놓인 상황에서 최적의 환경을 마련하기 위한 접근과 시도는 중요할 것입니다.
이에 따라 현재 상무지구에 한정돼 있는 타랑께 이용 구역을 첨단지구와 전남대 등 대학가와 시내 등을 중심으로 점차 넓힌다는 계획입니다. 기존 아침 7시에서 밤 9시였던 것을 밤 12시까지 늘리고 이용 활성화를 위해 간편 결제 도입 등 대여 절차 시스템을 간소화하기로 했습니다.
간편결제 시스템 도입해서 쉽게 탈 수 있도록 하는 것은 이미 개선한 바가 있습니다.
광주시는 타랑께 이용 활성화를 위한 분석 결과가 나오면 자전거 도로 인프라를 확충하고 오는 7월 열릴 2차 추가 경정 예산 심사에서 운영비를 확보해 정상 운영한다는 계획입니다. 지난 2020년 시범 사업 이후 매번 존폐 위기에 놓였던 광주 공유자전거 타랑께가 공공성을 부여하고 지속화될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영창입니다.
고흥군이 직원과의 열린 소통을 위해 기존의 정례 조회 방식에서 벗어나 정례적으로 직원 소통의 날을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고흥군은 어제 그동안의 군수 훈시와 지시사항 위주의 정례조회 방식을 개선해 직원들이 직접 참여하는 쌍방향 소통 방식으로 자발적 자유발언 위주의 첫 직원 소통의 날을 운영했습니다. 고흥군은 또 직원 소통의 날에 앞서서 군수에게 바라는 점을 무기명으로 전달할 수 있도록 소통 쪽지함을 설치해 직원들의 소통 채널 다양화를 하기로 했습니다. 여수 국가산단 내에 화재 안전 인프라가 새롭게 구축됩니다. 여수시는 산업통상자원부가 주관한 화재 안전 인프라 구축 공모 사업에 한국건설생활환경시험연구원이 선정됨에 따라 여수산단 내 미래혁신지구에 올해부터 3년 동안 사업비 255억 원을 투입해 스마트 플랜트 방폭과 화재 안전 관련 시험 인증 교육 등을 위한 인프라를 새롭게 구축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이번 공모 선정으로 폭발 화재 사고에 노출돼 있는 국가산단의 방폭산업 기술 역량을 강화해 기업 경쟁력을 높이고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전남 도민의 건강 정신건강 지수와 만성질환 치료율이 전국 평균보다 높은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질병관리청에 따르면 전남 도민의 스트레스 인지율은 21.5%로 전국에서 두 번째로 낮은 수치였고 우울감 경험률, 우울 증상 유병률도 전국에서 세 번째로 낮아 정신건강지수 대부분이 타 시도에 비해 우수했습니다. 또 고혈압 진단 경험자의 치료율은 전국 평균보다 2% 높은 95.6%를 기록해 전국에서 가장 높았습니다.
전라남도가 기술 개발 이전을 통한 경상기술료를 처음으로 받았습니다. 전라남도는 지난 2017년 코스맥스 바이오의 특산자원인 차즈기 관련 기술을 이전했으며 6년 만에 경상기술료 7,400만 원을 확보했습니다. 전라남도는 획득한 경상기술료를 연구개발에 재투자해 산업화 품목을 확대할 예정입니다. 5월 단체들이 5.18 왜곡 발언을 한 전광훈 목사를 명예훼손 혐의로 경찰에 고소했습니다. 황일봉 5.18 부상자회상은 고소장에서 전광훈 목사가 5.18 피해자들에게 또 다른 고통을 주고 있어서 전 목사의 처벌을 원한다고 밝혔으며 기념재단도 이번 고소와 별개로 법률 대리인을 통한 고소 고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